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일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 년 동안 영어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스픽, 말해보카, 유튜브 영상 자료, 챗 지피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서 메인으로 공부한 거는 스픽이랑 말해보카를 메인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어, 첫 번째로 느낀 점은 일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해서 영어 실력이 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뭐 원래 예상을 했던 거지만 일 년 공부하고 나서 영어가 늘지 않으니까 약간 허탈한 기분도 있고 <laughs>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당연한 결과인 것 같아요. 내가 일 년이나 했는데 이거 실력이 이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 이런 뭐 실망감이 들 수도 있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게 현실인데. 그동안 오 년, 십 년 평생 영어 공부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이 하셨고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더 잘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뭐 하루 십 분만 공부하면 영어 실력이 는다. 또 단기간에 영어 실력 확 늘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영어 광고 많이 하잖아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약간 헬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운동을 뭐 한 달 한다 아니면 뭐 일 년 한다고 해서 몸이 엄청 좋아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내가 한국말을 안 쓰고 일 년 동안 영어만 쓴다. 아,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 살고 있는 환경에서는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밖에 못 하잖아요. 시간이 정말 없을 때는 뭐 한 시간도 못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확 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로 느낀 점은 그래도 간단한 영어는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신기하게 영어가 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간단한 문장이라든가 자주 보고 듣는 표현은 이해가 돼요. 반복 학습을 통해서 맨날 보다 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고 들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 점이 되게 신기했고 문장이 들리고 이해가 됐을 때는 어, 되게 막 기분이 좋더라고요. 와, 확실히 공부한 보람이 있다. 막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느낀 점은 매일매일 영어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공부든 운동이든 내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하루도 거르지 않고 무조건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어떻게 유지를 했냐면은 어, 목표를 되게 낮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영어 공부해야 되는 양을 굉장히 작게 잡았기 때문에 정말 하기 싫은 날도 이것만큼은 하자 막 이렇게 저한테 타협을 했었고, 뭐 주말이라든가 평일에도 시간이 많이 남는 경우에는 좀 평소 공부 양보다 더 많이 공부를 했었고, 내가 정한 그 최소한의 목표 양까지는 무조건 해야 된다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사실 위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막 공부 너무 하기 싫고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여태까지 진짜 십 년 넘게 영어 공부 포기하면서 이번만큼은 제발 진짜 한번 해보자. 저 자신한테 스스로 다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일 년 동안 이렇게 이어져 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일 년 동안 영어 공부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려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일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했는데 이 년, 삼 년 꾸준히 영어 공부 흐름을 이어가서 계속 유지해 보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